5월 1일 금요일 정오의 기도 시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청취자 여러분, 오늘은 근로자의 날입니다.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을 위하는 날이지요. 묵묵히 자리를 지키는 것은 엄청난 일입니다. 힘들고 지쳐도 어떤 상황 속에 굳건히 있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마음이 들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할 수 있는 원동력은 무엇입니까? 나는 가장이기 때문에, 나에게는 맡겨진 일이 있기 때문에, 한마디로 책임감입니다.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그리고 근로자 여러분, 우리는 책임감으로 살아갑니다. 책임감은 참 좋은 단어인 것 같지만 우리는 결국엔 힘들어할 시간도 없이 책임감으로 겨우겨우 버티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어떻게 됩니까? 일을 하고 어떠한 성취를 이루어도 공허한 마음이 듭니다. 그렇다고 힘들어할 여유도 없습니다. 그런 마음이 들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여유가 없어진 이 세대에 우리는 어떤 힘이 필요하겠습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는 우리는 누구에게 기대어야 하겠습니까? 예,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늘 우리가 책임감으로 살아가는 것 같지만 공허함과 어려움을 해결하시는 가장 근본적인 힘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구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이 땅에서 일하는 모든 근로자들의 노고를 기념하는 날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시는 힘으로 오늘 평안한 마음으로 쉬시기를 기도합니다. 날마다 수고하며 일하는 여러분 덕분에 우리나라는 어떤 어려움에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 힘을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이렇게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여, 묵묵히 자리를 지키고 있는 근로자들을 기억해 주시고 지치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여, 책임감을 가지고 살아가는 근로자들에게 더 큰 은혜와 복을 내려 주옵소서. 주여, 일하다 찾아오는 공허함을 주님의 마음으로 채워 주옵소서. 주여, 나로 말미암아 행복해하는 이들로 즐겁게 일하게 하옵소서. 데살로니가 후서 3장 10절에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라 하셨으니 일하면서 먹고 생활하게 하옵소서. 잠시 우리의 마음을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히브리서 12장 1절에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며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유럽의 아침은 새소리를 듣고 하루를 시작하고, 일본은 기계소리를 듣고 하루를 시작하고, 한국은 기도소리를 듣고 하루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소리 내어주는 분들이 있어 사회가 조용히 돌아가고 있사오니 소원 소리 내주시는 근로자님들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일함으로 국가가 세계가 움직이고 돌아가고 일하여 얻어진 소득으로 높은 행복감 가운데 살아가게 하옵소서. 일하여 얻어진 소득으로 높은 행복감 가운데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일하는 자에게 축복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전도서 8장 12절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라 말씀하셨으니 잘 될 것입니다. 계속 잘 될 것입니다. 끝까지 잘 될 것입니다. 영원토록 잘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또다시 만나겠습니다.